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은 남선알미늄을 가지고 왔습니다. Basis 마이너스 이 점 일오, 이 값이 유지됐다면 프로그램 매물이 장중 계속 나왔을 것이고요. 코스피 비차익에서 매도가 지속됐으면 기관과 외국인이 바스켓을 팔았으므로 약세 유지의 원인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옵션 시장에서 외국인은 양매도, 개인과 기관은 양매수, 그래서 외국인은 큰 변동성을, 그리고 기관과 개인은 작은 변동성을 얘기하고 베팅을 했습니다. 보통 평범한 일봉 기본 차트입니다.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은 정배열입니다. 긍정적이죠. 일봉이 이백사십일 선 위로 떠오르며 강세장의 개연성을 높였습니다. 거래량이 늘면서 일봉이 장대 양봉을 보이는 강세장 패턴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플로우 차트입니다. 추세 전환 패턴이고요. 내일 삼월 삼십일일 화요일에는 반락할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만 이 차트에서만 보이는 겁니다. 다른 차트에서 이런 게 안 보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장대 양봉으로 이후 장을 밝게 보여주고 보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플로우 차트와는 반대되는 해석입니다. 이하 다른 차트들의 해석을 참고하여 이큐 볼륨 차트가 맞는지 플로우 차트가 맞는지 검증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폴 차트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강세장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제일 매물대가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강한 지지선이 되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대 매물대죠. 최대 매물대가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에 있습니다. 삼전과 엠에이씨디입니다. 삼전의 양선과 엠에이씨디 매수 시그널이 보이고 있습니다. 강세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피엔에프 차트인데요. 이십 개의 오라고 그랬는데 최근 가장 가까운 양선을 얘기합니다. 상승 목표가가 팔천사백 원이고요. 전 고점이자 역상 최고가인 오천팔백팔십 원을 향하여 전진하고 있습니다.
역시계 곡선입니다. 현재 흐름을 보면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전환, 매수 시그널, 강세장의 시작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남선알미늄 스윙 차트입니다. 이전 파동의 오십 퍼센트 폭을 넘으며 매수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가기 차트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렌코 차트 이전 고점을 넘으며 사상 최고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지그재그 차트입니다. 어, 바로 앞, 바로 앞 그 파동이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파동론의 파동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리고 그게 마감을 했죠. 그래서 최근에는 새로운 파동, 좀 큰 파동입니다. 이게, 이게 일, 일 파동이라고 한다면 꽤 큰 파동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은 강세입니다. 작은 파동 완성시키고 이후 새로운 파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상승 일 파로 강한 파동이 가능합니다. 조건은 이 지금 파동이 상승 일 파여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파동 분산도, dispersion of degree, 분산도인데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계좌에서 플러스가 난 것으로 예측할 수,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남선알미늄 이번엔 차트는 끝났고요. 지표들 좀 보겠습니다. 파라시스템, parabolic SAR 강세고요. 에이디엑스 추세가 있고 디엠아이는 강세입니다. 따라서 결론은 강한 상승 추세가 있음이 되겠습니다. 즉 현재는 강한 상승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비 일단 중심선 상향하고요. 그 다음에 상한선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엠에이씨디 값도 매수 시그널 이후로 강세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강세장입니다. 자, 맥킨리 다이나믹 선입니다. 강세고요. 엠에프아이 값도 강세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강세입니다. 맥킨리 다이나믹 상승세, 엠에프아이 강세, 강한 상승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지지선인, 아, 지지저항선인데 피봇선입니다. 그런데 오늘 삼월 삼십일 월요일장에서는 일봉들이, 아니, 시봉들이, 시봉들이 모두 이 차 저항선을 가뿐하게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이 되겠습니다. 피봇 이 차 저항선이 지지선 역할, 강세장. 자, 이건 십오 조 라인입니다. 일단 고, 고선이 계속 그 경신을 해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십오 조 라인 고점이 높, 높아지며 상승, 강세장이 되겠습니다. 이거 일간 이평인데요. 아, 일간 이평 역시 강세인데요. 일간 이평선 계단 계단 쌓아가며 상승장, 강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디엠에이와 티엠에이 선인데요. 시그널 선으로는 디엠에이 선을, 그리고 본 라인은 티엠에이 선을 썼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매수 시그널이 나오기 바로 직전이고요. 아마 내일 정도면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디엠에이 and 티엠에이 두 선이 겹치며 매수 시그널 발생 가능성 높음, 강세장 가능성 높음. 자, 여기까지 플로우 차트 하나만 빼고 나머지, 나머지 차트는 저 거의 다, 거의 다 강세장을 예, 예측하고 있습니다. 예측한다기보다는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거래량 지표인 오비브이 강세장. 이거는 모멘텀 지표들입니다. 모멘텀 또는 추세 지표 다섯 개를 모아봤습니다. 씨씨아이, 엠에이씨디 Oscillator, 알에스아이, Stochastic Slow, William per R 이렇게 되는데요. 어, 모든 지표가, 모든 지표가 매수 시그널입니다. 다섯 개 지표가 다섯 개를 가지고 왔는데 다섯 개 지표가 모두 다 매수 시그널입니다. 강세죠. 자, 변동성 지표입니다. 심리도 신심리도 모두 매수, 매수 시그널 이후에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변동성 지표 중에 한 두 개인데요. Stochastic Slow하고 모멘텀 지표입니다. 둘 다 강세장입니다. 상승장이죠. 변동성 지표, Stochastic Slow, 모멘텀, 매수 시그널 이후 강세장이 되겠습니다.
외국인이 오늘 삼월 삼십 월요일날 팔았습니다. 고점놀이 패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게 또 두 번째네. 플로우 차트 이후로 두 번째 외국인 매매를 보고 예측한다면 오늘 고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외국인 지분이 계속 줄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 보유 비중이 줄고 있음. 부정적이죠. 남선알미늄 지난해 영업이익이 백십육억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남선알미늄은 개별 기준 지난해 영업이익 백십육억 천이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이십칠일 공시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삼천이백사십구억 팔천이백만 원으로 육 점 육 퍼센트 줄었고 당기 순이익은 팔십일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육십칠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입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